이번 달에 읽은 소설은 제가 두 권 읽었는데요. 해리포터 일 권이랑 삼 권 이렇게 읽었어요. 사월 달에. 해리포터 삼 권이 정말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정말 강추해요. 해리포터는 꼭 영어로 한번 원서로 도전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해리포터 영어 단어 수준 높나요? 제가 예전에 해리포터를 한번 봤었을 때는 진짜 한 페이지에 모르는 단어가 정말 열 개씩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면서 읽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영어 소설을 많이 읽은 게 좀 쌓였잖아요. 그리고 미드도 많이 봤고 그동안 어려운 단어도 찾아가면서 정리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해리포터를 다시 읽으니까 어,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완전히 새롭고 어려운 단어들이 아니고요. 다른 미드나 다른 소설에서도 자주 자주 쓰는 단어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 해리포터에만 어려운 단어를 사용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해리포터를 만약에 맘 잡고 한번 보신다면 다른 소설들도 편안해지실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소설을 이렇게 정독을 만약에 정주행을 하셨다면 해리포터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예, 요번에 저는 그걸 느꼈거든요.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그동안 영어 공부한 보람이 있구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읽었거든요. 그리고 해리포터를 영어 원서로 읽으면 거기에 나오는 사람의 이름이나 별명이나 마법 같은 게 정말 한 번에 탁 와닿아요. 그게 한글로 되어 있으면 이렇게까지 와닿을 것 같진 않아요. 그 이번에 읽은 그 해리포터 아즈카반의 죄수 그 삼 권을 읽었는데 거기에 무니 교수님이 나오세요. M O O N Y. 그게 영어로는 무니 교수님인데 한글로 어떻게 번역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약간 달이랑 그 분이 관계가 있어서 별명이 문이거든요. 문에다가 Y 붙인 거. 그러니까 그 문이라는 별명을 보면 이 사람이 달이랑 관계가 있고 뭔가 이렇게, 어? 그건 말을 하면 스포일러가 되겠지만 말을 안 할게요. <laughs> 그게 탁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걸 한글 소설로 읽었을 때는 한 번에 와닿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번 해리포터를 영어 원서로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영화보다도 책을 먼저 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무니가 그래서 무니였구나. 덕분에 처음 알았어요. 그쵸, 그쵸. 저도 이번에 읽으면서 아, 무니 교수가 그 무니 교수님이었구나. 이거였구나. 막 이런 <laughs> 뭔가 비밀을 알게 된 듯한.